지금 보니까 저희 지면이 거의 윤석열 장관 후보자님들의 의혹으로 지금 가득 차 있어요.
깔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제 시작 아닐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또 시작이 인사청문회 때 들어가면 또 더 심할 거고.
더 많이 나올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인사검증을 했냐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저는 상당히 실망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뭐 내부적으로 좀 알아보니까 주진우 인사검증 TF 팀장 아래에 한 15명도 안 돼요, 인원이.
아, 그래요?
15명도 안 되는데 18명 장관 후보자들 인사검증 해야죠.
네.
청와대 수석 비서관, 행정관 가는 사람들도 인사검증 해야 되잖아요. 인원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니, 원래 인수위에 그렇게 적어요? 인사검증팀이? 원래?
모르겠어요. 뭐 박근혜 때, 이명박 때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15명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인사검증 동의서 70가지 이렇게 보내서 받아요.
네.
범죄 조회 경력서 그거 봐요.
네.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뭐 문제 있다는
그러니까 뭐.
근데 난 사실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거를 파악을 못해서.
네.
의원실에서 청문회 전문으로 하는 보좌진들 상임위별로 하나씩만 뽑아 올려서 그 사람들하고 같이 검증만 해도 걸러낼 수 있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너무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인수위 거기 들어가는 것 자체가 큰 권력?
네.
내 말이 그 말인데, 그러니까 이게 일을 힘들게 하는 이유가 이 권력을 지금 같이 하면 나중에도 같이 써야 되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청와대로 들어가야 되고 또 정부 주요 기관으로 가려면 자기들끼리 업적을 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누굴 들여보내면 그만큼 경쟁자가 많아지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제 보좌관 후배들이 한 두세 명 들어갔더라고요.
너무하네. 네.
그랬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이 서류만 이렇게 모으는 것만 해도 시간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지난번에 인사 그 검증서 있잖아요.
네.
다 보내주잖아요, 의원들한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한 의원실에 가가지고 그것 좀 이제 복사하려고 갔더니 그냥 처음 보자마자 쓱쓱쓱 보더니 위장 전입, 쓱쓱쓱 막 이런 것들 막 다 체크를 해주더라고요. 약간 그런 것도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거의 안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거기 있는 인사검증 TF팀에 있는 사람들이 권영세 딱 앉혀놓고 인사검증 70까지 해서 네, 이건 어떻습니까? 할 수 있겠냐고. 못해요. 원희룡 앞에서 해요? 추경호 앞에 한동훈 잠깐만 앉아봐. 한동훈 앉아보고 저기 뭐 장모 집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물어보냐고. 기본적으로 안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본인이 어쨌든 쓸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인사검증 동의서 이런 거 쓸 때 항목들이 쭉 있을 텐데 예를 들어 정호영 후보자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은데 뭐 자녀 특혜, 뭐 입학 의혹, 편입학 의혹 이런 거 이제 자녀와 관련된 거 다 쓰지 않나요, 본인이?
아이 근데 자녀는 지금 뭐 합니까?
네.
몇 살입니까? 어디 다닙니까?
네.
그거지. 자녀를 경북대에다가 편입학 특혜로 시켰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겠냐고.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그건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경북대 의대 지금 다니고 있잖아요.
안 물어봐.
둘 다. 이상하잖아요. 학부도 나오고. 학부가 이런데 어떻게 들어간다는
아버지가 다니던 학교에 가고 싶었다잖아요. 왜 그걸 안 믿어주세요?
믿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근데 내가 생각에 아버지가 자녀를 거기 다니게 하고 싶었던 마음도 크지 않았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
그리고 그거 보면은 딱 자녀들 경북대학교 딱 보면은 물어볼 수 있잖아요.
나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편입했는데요. 아, 그럼 어떤 방식으로 편입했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거기까지는 안 되는 거죠.
아, 네.
왜냐면은 정호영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장관 후보자로 추천하려고 합니다. 인사검증 보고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검증에다가 체크해가지고 좀 보내주세요. 다음날 보내줬어요.
네.
그 다음날 저기 장관 후보자입니다. 예? 3일 걸렸잖아요. 무슨 검증을 해.
그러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안 된다니까.
전날 받았다 그랬지.
안 돼.
아, 근데 어쨌든 정호영 후보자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뭐 이상민 후보자, 그다음에 뭐 김인철 후보자, 그다음에 뭐 한덕수 후보자 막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왜 그런 이 검증의 문제일 뿐인 거예요?
많이 나오고 있죠. 많이 나오고 있어. 많이 나오고 있어. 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돼요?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의 장관 후보 추천된 후보자들 보면 다 저 정도의 의혹들은 다 있었어요. 근데 이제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공정과 정의 이것을 명분으로 대통령에 당선이 됐잖아요.
네.
그랬는데 지금 나온 거 보면 공정과 정의를 지키라고 그랬더니 우정만 지킨 거 아니냐. <laughs> 그런
40년 지기 막. 네.
난 뭐 할 말이 없네.
네.
아니 할 말이 없어요.
아, 내가 너무 아니,
다 말해버려가지고.
예, 예.
술 먹어가지고 내 술 안 먹으려고. <laughs> 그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뭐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 인사검증 팀에서 되게 가깝고 믿고 신뢰하고 정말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거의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 인사검증 어떻게 하냐고.
아, 문제네요. 어떻게 보셨어요, 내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사검증 시스템이라는 게 전혀 작동하지 않았고 그런 와중에서 중간에 멈춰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 후보자가 이럴 정도 되면 당선자를 찾아가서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일단 얘는 정리하고.
지부터
진짜 할 말 없네. 진짜 할 말 없어. 이렇게 모든 걸 다 말씀하시니까 진짜 할 말이 없네요. 하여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심지어는 한동훈 법무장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전 정말 깜짝 놀랐는데, 예, 한덕수 후보자가 한동훈 후보자 추천의 변호로 말하기를 저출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한덕수 후보자가. 네.
저출산의 시대다.
저출생도 아니고 저출산.
예, 저출산인데 저출산의 시대인데 갑자기 외국인 문제가 중요해진다.
네.
법무부에서 비자를 발급한다. 한동훈이 적임자다. 내가 진짜 한마디도 안 빼고 요들했어요. 내 기사를 외워서 하는 얘기야. 나 기적의 3단
저출생에는 저기 법무부 장관이 중요한 거군요.
비자를 내는 걸 법무부 장관이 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아마 말을 돌려서 했지만 결국 이 저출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대책으로 우리가 이민 대책을 어떻게 세울지에 대해서 사회적인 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면 모르겠는데 그 적임자도 아니고 비자 발급을 하는 외국인 출입국 사무소가 법무부 산하에 있는데 그래서 한동훈을 적임자로 뽑았다라고 하는 문장이 연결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놀랍게도 우리 윤석열 당선자 또 뭐라고 했습니까?
영어?
한동훈 영어 잘한다.
<laughs> 비자 발급 책임자와 영어 잘하면.
선진 법무행정. 그래서 서로 자기들끼리 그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컨트롤 못하고 있고, 그리고 장제원 실장은 제가 보기엔 지금 좀 이게 많이 안 가깝거든요. 약간 좀, 예, 우리 당선자랑 좀 거리가 생긴 것 같아요.
많이 안 가깝다? 누구랑? 아, 그래요?
예.
왜, 어떤 면에서 그렇게 보세요?
그냥 완전한 신뢰를 얻고 있는 사이가 아닌 것으로 보여져서 가서 뭐라고 대들기 힘들어 보이고, 지금 멈춰!
느낌? 오, 네. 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딱 두 사람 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 한 명은 알겠다.
한 명은 누구요?
같이 사시는 분?
예, 김건희 씨하고 그 다음에 한동훈 검사 정도?
네.
이렇게 두 분 정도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오죽하면 한동훈이 옆에서 바른 말 할 거란 얘기를 하는 게,
네. 되게 신선한 인사라고 <laughs> 표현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나마, 앞에 그나마가 빠졌어.
예.
그나마
그나마.
근데 저는 이거 되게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신선한 인사.
본인은 지지율 떨어진 게 무슨 큰 문제인지 생각 안 하고 그냥 지금, 아니 본인이 문제 없다는데 이렇게 한마디 하면 거기다 무슨 말을 하겠어요. 네, 그러고 나가는 거지 지금. 그래서 제 일은 아니지만 걱정이 되네요. 웃음은 나오고.
<laughs> 아, 그렇구나. <clears throat> 지금 한덕수 총리 후보자는 이제 본인의 의혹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내각에 대해서 이런저런 문제점을 전혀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아니면 책임 총리에 대한 약간 생각도 전혀 없으신 건가?
내가 봤을 때는 민주당의 한덕수 총리 후보자를 날리려고 그럴 것 같은데 본인이 누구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럴 마음이 없으신 건가? 민주당이?
그리고 또 그런 스타일도 그렇지 않은 것 같고 본인도 의혹을 많이 받잖아요.
네.
그런데 다른 사람 의혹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어불성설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저는 많은 비판을 받아요. 너는 보수 우파 패널이라고 하면서 왜 윤석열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그 사람이 한 뭐 장관 후보자 지명에 대해서 왜 비판을 하느냐.
그러면 저는 항상 그러죠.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라.
네.
민주당 정권 때 저런 사람들을 장관 후보자로 했으면 국민의힘 쪽 사람들이나 국민의힘 쪽 패널들은 아유 잘했습니다.
네.
뭐 아유 저 정도는 괜찮죠. 장관 하는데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랬겠냐고요. 그러니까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얘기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가 만약에 윤석열 당선인의 대변인이거나 당직자 있으면 저도 기를 쓰고 옹호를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저는 그런 거 하기 싫어가지고 당원 가입도 안 하고 저는 뭐 당직자 하라고도 안 하지만 별로 안 두려워요.
네. 드럼통이 두렵지 않으신가요? 아.
술 한 잔 먹으니까 안 두려워. <laughs> 사실은 좀 두려운데.
술 때문에 안 두렵.
아니 그래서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그 상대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 입장을 바꿔놨을 때 내가 어떨 것이냐, 그거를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비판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잘했다고 어떻게 해요, 이거를.
그러니까요.
이거는 말이 안 돼.
네. 좀 해주세요.
공덕포차의 새로운 PPL이 들어왔습니다. 모두 시청자 여러분 덕입니다. 정치 팟캐스트 부흥기 시절 최초의 상업 광고였던 평산네이처 아로니아 진으로 인숙한 평산네이처가 진경옥으로 찾아왔습니다. 마켓하니에서는 3만 원 할인된, 원래는 정가가 15만 9천 원인데요. 12만 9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버이날이 다가오는 거 아시죠? 이번 어버이날 선물은 평산네이처 진경옥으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정호영 후보자가 가장 의혹이 많은 후보자잖아요. 그리고 40년 지기. 그분이 이제 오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국민 눈높이가 도덕과 윤리의 잣대라면 한 점 부끄럼이 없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의혹이 많이 나온 상황이면은 아, 좀 죄송하다고 막 고개를 숙이거나 이게 정상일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어떻게 봐야 돼요?
그분의 잣대와 우리의 잣대가 다른 거죠. 그분은 그냥 아, 내가 뭐 병원장인데 뭐 우리 애들이 의전원에 가서 뭐 애들 의사 되는 거 뭐가 문제야? 뭐 내 아는 교수들이 그냥 뭐 면접 점수 만점 줄 수 있지. 내 아는 후배 의사들이나 뭐 교수들이 뭐 논문 쓰면서 공저자를 올려줄 수도 있지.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그거는 잘못됐잖아요.
네, 잘못됐죠. 이제 본인은 모른다?
그럼 어떻게 잘됐다고 그래요, 막.
이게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수사기관이 아니에요. 국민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 공직자가 공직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보는 게 청문회거든요.
네. 네.
그럼.
그러면 경북대를 다니면서 경북대 병원장인 사람이 경북대 병원장으로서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를 보면 이 사람이 공직자로서의 적합도를 알 수 있는 건데, 아, 내가 만점 달라고 말 안 했어.
그렇죠.
이거거든요. 지금 이제 이 말을 정리하면 아, 내가 말 안 했다고.
네.
왜 너 억울해 죽겠어 했는데 한겨레 신문도 보도를 했지만 6번 면접한 중에 5번, 6번 채점 중에 5번을 최고점을 줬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생각해도 부탁 안 했을 가능성이 있죠.
네. 근데 알아서 줬겠지.
그냥 알아서 하는 거죠, 알아서. 근데 권력이라는 게 이런 게 무섭습니다.
네.
원희룡 씨 목동에 집 팔고 내려왔다고 그렇게 자랑하더니 가서 집 어떻게 샀어요?
네.
그 부인인 강 박사 이 양반이 건설업자한테 집 좀 싸게 달라고 해서 그 사람이 한겨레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원가에 팔았다.
네. 네.
7억 5천만 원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집 뭐 그 달 뒤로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하고 그 8채밖에 없는 그 타운하우스 형태 이 단독주택 그 중에 2채가 건설업자들이고 원래부터 건설업자들끼리 모여서 살려고 했던 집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타운이.
네, 네, 네.
그 두 사람이 오등봉 개발 사업에서 말도 안 되는 규모로 끼어드는 것도 웃기고, 아니 그 다음에 이제 롯데 호텔도 마찬가지.
아니, 원희룡은 빼줘.
보시면 그러니까 오등봉 얘기를 하는 게 자기가 아니까 하는 얘기인가 대장동 일타강사 괜히 된 게 아니었어.
아이, 그만해. 아이, 그만하라니까.
그러니까 하나만 더 하면
아, 본인이 그거 하느라고 잘 파악을 하고 있었구나.
난 김인철
아니
공부를 많이 했었군요.
얘기해, 김인철.
그 다음에 이제 모친이 이 2007년에 원희룡 의원 잘 나가던 당시에 롯데호텔이 땅을 샀다는데 난 이 대답이 기가 막혔어요.
네. 네. 뭐라고 대답했죠?
신고가의 3배 왜 사갔냐 그랬더니 아니 롯데가 쳐주는 대로 받았다.
네.
땅에는 값이 없다. 땅값은 없다.
그러니까 권력자들은 항상 이런 식인 거예요.
기준가가 없다.
거기에 눈치를 봐야 되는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신고가의 3배 높은 가격을 부르고 그럼 그게
네.
아이, 그만하라니까, 원희룡은.
이게 적절한 가격인지를 따져보지 않고 이게
진짜 그럴 거야?
원희룡 후보자랑 뭐 있으세요?
주니까 받.
왜?
없어요.
네.
그나마 국민의힘 의원 중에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예, 얘기의 요지는 예, 거기도 이제 풀브라이트 동문회장을 했으면 자기 딸이 1억의 장학금을
그만해요, 이제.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얘기해요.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받았죠.
받는 올브라이트 장학금 받는데 이 모든 과정을 보면 딱히 뭘 애쓰지 않아도 그냥 얻어지는 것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엘리트들의 민낯을 그대로 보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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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그런다면서 의사들도 보면 의사 집안들은 아, 쟤 누구 딸이야, 누구 아들이야 이거 다 알고. 그러니까 아니까 특별히 부탁하지 않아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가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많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정호영 후보자의 해명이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한겨레 신문사 사장이 계십니다.
네. 네. 네.
딸과 아들이 있습니다.
네.
딸은 뭐 <clears throat> 인터넷 언론사 다니다가 이렇게 한겨레 신문사의 경력직으로 들어왔어요.
네. 네.
그런데 아빠가 사장일 때 이렇게 여기서 좀 체험 활동도 시키고 인턴도 좀 시켜줬어요. 기사도 좀 쓰게 하고.
네.
그러고 면접을 예를 들면 예를.
한겨레가 그렇게 부도덕하지 않아요. 아, 얘를. 난 진짜로인 줄 알고.
그럼 이제 누구 딸인지 알게 되겠죠. 뭐 베이스가.
예.
네.
그런데 이제 경력직으로 입사를 했어요.
네.
근데 아버지의 해명이 이거죠. 아니, 나 여기 입사 지원한지도 몰랐다니까. 그리고 나는 누가 면접하는지도 모르고 나는 그냥 나중에 그냥 경력직 와서 뭐 채용했다고 사인하라고 하길래 사인했더니 그냥 우리 애들이길래 내 진짜 몰랐다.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이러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기본적으로.
그런 거죠. 그게 뭐 불법이나
혹시 아버님이 기자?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예.
아니 그래서
언론사 집안이 아니에요.
네.
저만. <laughs>
그러니까 계속 일요일 날 해명했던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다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욕심을 부리다가 화를 당할 것 같아. 조국 전 장관처럼 장관직 하려고 하다가 지금 정말 집안이 풍지박산 났잖아요.
네. 네.
잘못하면 정호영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도 시민단체가 이미 고발했죠.
고발했죠.
네.
수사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계속 반박해서 나오는 단독 특종들만 확인을 해봐도 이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예전에 이제 조민 씨 수사했던 것처럼 똑같은 기준으로 그분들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주장할 생각은 없지만 그들이 어떻게 수사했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아실 필요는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네. 네.
그 알리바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민 씨가 10년 동안 써왔던 크레딧 카드 8종에 대해서 10년치의 금융기록을 전부 다 압수수색해서 시분초 단위로 어디에서 몇 분 몇 초에 무엇으로 점심을 먹고 어디서 버스를 탔고 어디에서 내려서 무슨 빵집에서 무슨 빵을 사 먹었는지까지를 다 털었습니다.
네.
그리고 인턴 출입 기록을 확인하기 위해서 해당 연구소에 또 압수수색을 들어가서 이 발급받았던 카드의 사용 내역에서 몇 시에 들어왔고 몇 시에 나갔는지까지 다 체크해서 기술된 대로 인턴 활동을 했는지까지 다 점검을 했어요.
네.
그리고 그것이 이 사건을 총지휘했던 것이 윤석열 총장이고 그 사람이 얘기하던 것이 공정과 상식이었죠.
그렇죠.
사모펀드로부터 시작됐던 일이긴 하지만 그러면
그 사람이라고 하면 안 돼요, 당선인.
그 윤석열 당선자가 이제는 자기의 40년 지기 친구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지를 본인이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이미 저 인간관계는 단절했어요.
네.
40년 아니라고 했잖아.
40년지기 아니라고.
39년인가 보지 그럼.
<laughs> 그럼 이거 손절한 걸로 봐야 돼요? 어떻게 봐야 돼요?
손절한 걸 봐야죠.
네.
왜냐면은 이제 40년 아니라고 했고, 그 다음에 뭐지? 부정한 팩트? 얘는 도덕성도 포함된다고 했잖아요.
네.
도덕적인 문제지, 이게 솔직히.
그렇구나.
불법적인 건 아니더라도.
근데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꾸 이제 조국 전 장관이랑 비교가 되니까 이게 조국 사태랑 뭐가 같냐, 거기에 뭐 위조를 했냐, 뭘 했냐 이러면서 이거는 이제 불합리한 프레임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 할 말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조국 교수, 특히 뭐 정경심 교수가 그렇죠. 뭐 대법원 내 판결 나온 대로 해도 입학을 위해서 위조를 한 케이스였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것에 대해 처벌을 받은 거죠. 하지만 경북대 병원장인 정호영 씨의 경우에는 공직자로서 윤리의식이 마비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공직자 윤리 위반이고 이 자체가 중대한 결격 사유라는 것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개전의 정도 없잖아요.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하고 있다. 네.
게다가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네.
위조를 했냐 안 했냐를 묻는 게 아니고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공평무사하게 업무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점검하는 그 최소한의 기준인 공직자 윤리법에 완전히 어긋나는 짓을 하고 있는 이해충돌이잖아요.
네.
이게 전형적인 이해충돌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해충돌인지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다른 것도 아니고 장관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까지 국립대학의 병원장을 해왔다는 사실 자체가 경악스러운 거예요. 법인카드 사용나무에도 그렇습니다. 칵테일바, 맥주집에 막 나와요.
네.
아, 직원 격려하려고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법인카드를 왜 법인카드가 존재하는지 이유조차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것은 회의를 하는 과정에서 회의가 끝나고 나서 회의 중간에 식사를 하는 용도로 밥을 먹으면서 같이 하고 한 거지 술 마시면서 기분 내라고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요. 그거는 지 돈으로 해야지, 지 돈으로. 술을 지 돈으로 사 먹는다라는 기본 컨셉도 없는 지금 공직자가 장관을 하겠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조국 교수랑 같은 케이스라고 다른 케이스라고 장제원 의원이 얘기할 수 있는지 제가 보기엔 훨씬 더 부적절한 인물이에요.
기본적으로 심하다. 부적절하다. 네.
근데 저는 조국 교수 같은 경우에는 저는 기본적으로 더 나쁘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그때도 혐의에 대해서 의혹에 대해서 하나도 인정을 안 했고, 지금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에 대법원 판결 나왔는데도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네. 네.
뭘 잘못했냐는 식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전 기본적으로 조국 교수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고, 정호영 교수도 마찬가지죠.
네.
의혹에 대해서 지금 다 거부하고 부정하고 있는데 그것을 분명히 저는 검찰이나 경찰이 제대로 좀 조사를 했으면 좋겠다.
수사를 해야 된다.
해야죠. 이건 해야 돼요.
네. 근데 네.
그래야 다른 교수들이 겁이 나서 저런 일을 못해요.
아, 맞아요. 이게 하나의 선례가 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수조사했으면 좋겠다니까. 저는.
네. 즉 교수들.
아니 이미 돼 있죠. <clears throat> 예, 이미 교육부가 해서 500명의 그 자녀 논문 관련돼서 이미 기록 다 갖고 있고 일단
전수조사했어요? 아니, 논문만 아니라
네.
논문이라도 해야죠. 유은혜 장관이 개인정보라고 이걸 안 풀고 있는데 난 정말 세상에 논문이 개인정보가 되는 세상이라는 건 이미 다 나와 있는데 교육부에서 유은혜 장관이 개인정보라는 이유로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데 논문은 발표해서 널리 세상에 이롭게 할 목적으로 작성된 것인데 이게 만약 내용이 부정있거나 가짜가 있으면 밝히는 게 무엇은 문제라고 이것도 하나 결정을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고요.
아, 조사를 했는데 그게 지금 공개가 안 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서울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서울대 자녀 지금 22명 했는데 단 한 명도 징계를 받지 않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총체적인 난국인 거죠.
이게 좀 계기가 돼서 국민적인 공분이 생기면 그런 것들을 좀 공개할 수 있는 분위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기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러니까 분위기 이전에 저는 문재인 정부에서 이걸 안 하고 있는 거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용납할 수 없다.
예.
네.
로스쿨도 문제인 것 같아. 그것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로스쿨은 더 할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제대로 살펴봐서 사회가 좀 투명해지고 맑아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것을 시청하시는 좀 진보 쪽의 시청자분들이나 진보 쪽의 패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조국 전 장관을 옹호하거나 잘못이 없다고 한다면 정호영 교수 의혹을 비판할 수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진영의 우리 편인 사람, 진영에 소속된 사람의 허물에 대해서는 뭐가 잘못했어, 이씨 막 이러면서 상대편
네.
의혹들에 대해서만 비판한다면 정당성이 저는 없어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잘못한 거는 똑같은 기준과 잣대를 갖고 비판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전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보수파 쪽에서 잘못했으면 꼭 잘못했다고 하는 게 맞다.
네.
잘한다고 한들 국민들이 인정을 안 해줘요. 그냥 외면할 뿐이지 지지자들만 환호해요. 지지자들만 환호해가지고 절대로 선거 이길 수 없습니다.
네.
나중에 검수완박 얘기하겠지만 이런 것들 우리 쪽의 잘못을 먼저 고백하고 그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네.
저처럼 철이 없이 그냥 그런 얘기 막 하셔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훌륭하십니다.
아, 진짜로. 그거는 그래, 맞는 거예요.
네, 훌륭하십니다. 자, 그리고 뭐 정호영 후보자 하나만 더 얘기하고 넘어가면은 정호영 후보자가 이제 언론에 보면 아, 나 사퇴하고 싶은데 못하게 해, 뭐 약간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 지금 끝까지 사퇴 안 하고 버틴다. 그리고 인사청문회까지 보겠다. 이게 스탠스인데, 그러니까 뭐 40년 지기는 아니다라고 손절을 하면서도 어쨌든 사퇴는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일각에서는 그런 분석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법카 버리는 카드로 어쨌든 나중에 낙마는 하긴 할 텐데 다른 사람 좀 살리고 이 사람 낙마하는 카드로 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거는 맞죠.
아, 그거 맞아요?
지금 앞에 제일 앞에 나가서 화살 다 맞고 있잖아요, 혼자.
네. 네.
나머지 분들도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화요일 이후에 사퇴하지 않을까 싶어요. 월요일, 화요일이 한덕수 국무총리 인사청문회잖아요.
아, 네. 네네.
일단은 그때까지는 앞에 좀 방패막이로 세워놓고, 네, 그래서 일단은 곧 넘어가고 싶어 하지 않을까?
방패막이로 뉴스 많이 나오게. 네.
그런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당선자가 이거 하나도 결정을 못하고 질질 끌면 지지율 금방금방 빠집니다. 이건 뭐 더 할 얘기가 없죠. 아니, 웬만해야죠. 그리고 언론이 보도를 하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뭐 다 의혹을 다 외울 수도 없어요.
네.
너무 많아갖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다 누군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당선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다음 대책을 찾아야 되는데 원래 얘기로 돌아오는 겁니다.
네.
아무도 주변에서 그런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 없는 거죠.
아, 심각하네요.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고, 저는 하나만 더 얘기하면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것과 능력과 전문성 어느 게 중요하냐?
네.
전 도덕적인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도덕적으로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이 공적인 일을 하게 됐을 때 그 지위를 사적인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활용을 해요. 경북대 병원장이나 교수도 공무원이거든요.
네.
그 공무원이라는 직을 자기 아이들이 의대로 진학하는데 이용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두 명이나 입학했는데.
이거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만약 보건복지부 장관이 됐을 때 그 지위를 이용을 해서 사적인 좀 이익을 챙기려고 하지 않을까? 아니면 다른 친한 사람에게 배려해 주려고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분이 공직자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왠지 낙마할 것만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 정호영 후보자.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한덕수 총리 후보자잖아요. 그러니까 장관 같은 경우야 민주당에서 반대를 하더라도 임명을 강행할 수 있는데 대통령이 사실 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국회에서 인준을 해주지 않으면 이제 임명을 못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다른 뭐 문제되는 후보들 뭐 정호영 후보나 아니면 뭐 그 다른 한동훈 후보나 이런 사람들이 계속 간다고 하면 우리는 한덕수 총리 후보자 인준을 해줄 수 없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약간 연계하듯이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한덕수 후보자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그렇죠.
인사청문회 다음 주 하는데.
다음 주에 하는데 아직도 서류를 공개 안 하고 있고 특히나 김앤장에서 무슨 업무를 했는지 목록도 제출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연봉이 5억인데 그러면 그냥 앉아있다가 5억 줬다는 말 그대로 전관비를 저질렀다는 걸
네.
안 했는데 자꾸 제출하니까 화나는 거지.
아무 일도 안 했는데 <laughs> 뭘 허위로 만들어야 되나 막
하는 일이 없는데.
네, 부동산 기록도 제출을 하고 있지 않은 등 수를 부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러면서. 네.
지난번 청문회처럼 그냥 호락호락 넘어가는 상황 아니기 때문에 공개해야 될 정보, 특히 김앤장과의 관계는 확실하게 밝혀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김앤장 대표가 팔짱 끼고 그 한덕수 씨, 우리 직원인데 뭐 총리로 보냈어.
네.
나 이제 정말 너무 듣기 싫어 이런 말. 예.
아.
그것이 주는 불쾌감이 정말 견딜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 뭐 몇십억씩 투자해서 장관이고 차관이고 다 밑에서 한 2, 3억씩 집어주고 부리고 있는 건데 거기에서 그렇게 순한 양처럼 있다가 또 기회 되면 또 쪼르륵 기어 나와서 정부에 다시 관직으로 돌아온 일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순한 양이 돼서 돈 많이 버시는 것까지는 그것도 마땅치 않지만 그것까지 인정해 드리는데 돈 벌러 갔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네. 네.
예, 다시 관직으로 돌아오는 회전문 인사는 이제 좀 정말 그만할 때가 됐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관직으로 돌아오지 말아라. 네. 장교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게 좀 낙마할 만한 수준이라고 보세요? 한덕수 총리 후보자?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자료가 지금 공개된 것이 없는 것 같고 의혹만 가지고는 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다 안 와서? 네.
저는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전략적으로 좀 낙마시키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냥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서도 화도 나고 검수완박 이것도 해야 되고 이거 처리 안 되면 화풀이 할 데도 없고 그래서 한덕수 후보자에게 화풀이 할 것 같은데 저는 한덕수 후보자보다 더 문제되는 분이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 네. 그분들도 자녀 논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교육자잖아요.
네.
근데 전혀 교육자적인 태도와 자세 그리고 생각과 판단 이걸 보여주지 않았어요.
네. 이게 보니까 풀브라이트 동문 회장이었는데 후보자 본인이 딸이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1억을 받았고, 그 다음에 대학교 총장 시절에 성폭력을 저지른 교수한테 포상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총장인데 사외이사를 가면서 총장인 자신을 스스로 셀프 허가를 하고, 이거는 정말 너무,
그렇죠? 말과 행동에서. 그렇죠.
사회에서도 1억씩 받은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적지 않은 돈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너무 이상한 분이에요, 이분도. 옛날 같으면 혼자서 청문회 했으면 통과 못합니다. 지금 주변에서 하도 막 이거저거 터지고 있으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런데
그나마 좀 묻히고 있는 거죠, 이게.
나는 웃긴 얘기 들었어.
뭐요?
그 청문회를, 장관 청문회를 거의 2, 3일에 집중적으로 그냥 다 한대.
그러니까 뭐 하루에 5명 하면은 사실은 뉴스가 지면에 한계가 있으니까 조금밖에 안 나올 거 아니에요.
한동훈이랑 같이. 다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그래서 저는 세 명을 꼽으라면 한덕수, 김인철, 정호영 이렇게 세 명이 꼽혀집니다.
아, 낙마할 가능성이 가장 큰 분들.
가능성이 높은 그룹으로 놓고 보면
네. 한동훈 후보자는요?
뭐라고요? 아니 요즘에 마켓하니에서 이용 안 하는 분도 있어요?
쇼핑몰계 차세대 리더
마켓하니. 정치권의 정보통 저 장성철이 자부하겠습니다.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을 하느냐? 덕분에 제 출연료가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믿고 사드셔도 될 것 같다. 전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겨레의 자랑, 한겨레의 야심찬 프로젝트, 한겨레 TV를 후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 마켓하니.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좀 도와주십시오.